자, 오랜만에 전용장비 파밍 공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썸네일에 나왔던 것처럼 이번에 파밍할 전용 장비는 셀주크 전용 장비고요. 요거죠. FCS 셀주크 전용 장비고 보조 장비입니다. 그리고 현재 요게 이제 풀강일 때 스탯입니다. 공격력 플러스 120, 치명타 플러스 20%, 적중 플러스 20%, 그리고 매 라운드마다 AP를 획득합니다. 아무래도 셀주크가 AP하고 행동력이 좀 낮다 보니까 요게 또 달려 있습니다. 셀주크 자체는 그렇게 자주 쓰이는 AGS는 아니지만 그래도 전용 장비는 아무래도 파밍을 미리 해놓으시는 게 조금 좋은 것 같더라고요. 스테이지는 메인 스토리의 제8구역 8-4B 스테이지입니다. 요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내부적으로는 3개의 웨이브로 이루어져 있고 나오는 적도 정말 평범합니다. 정말 쉬운 스테이지예요. 보시다시피 실존된 목록은 하나도 없고 장비도 보시다시피 없죠? 딱 하나 요거 딱 하나 먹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반나절 정도 하루 날 잡고 반나절 정도만 돌리면 제가 봤을 때 한 개 이상 획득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한 40번에서 50번 정도 돌리니까 하나를 먹더라고요. 그래서 드랍률 자체도 그렇게 낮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공략 제대를 보여드릴게요. 자, 저는 공략 제대는 이렇게 짰습니다. 이터니티 그리고 레모네이드 알파, 이게 2인 제대고요. 아시다시피 모든 딜 탱은 전부 다 이터니티가 하고요. 그리고 레모네이드 알파는 일종의 버프 토템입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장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레모네이드 알파는 당연히 중파는 필수입니다. 자, 레모네이드 알파 같은 경우는 버프 토템이기 때문에 스탯은 전 요렇게 적중하고 공격력에다가 넣어줬는데 약간의 적중만 맞추시면 되고 나머지는 그냥 자유롭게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풀링크 보너스는 출격 비용 마이너스 25%, 장비 같은 경우는 공격력 칩 2개, 그리고 더미 홀로그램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물론 장비도 버프 토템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자, 이터니티 보여드릴게요. 자, 스탯 같은 경우는 치명타는 정확하게 100%, 그리고 적중에다가 약간, 나머지 포인트는 공격력에다가 투자를 했고요. 풀링크 보너스는 마찬가지로 출격 비용 마이너스 25%, 장비 같은 경우는 행동력 베타칩 하나, 그리고 치명타칩 하나, 돌격형 전투 시스템, 그리고 recycle 모듈 이렇게 달아줬습니다. 자, 요 해당 제대로 8-4B 스테이지를 공략할 경우에 공략 시간은 1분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략 시간도 나쁘지 않죠? 자, 그렇다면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 전투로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주인님께 해가 되는 것들은 제가 모두 제거해버리겠어요.
주인님의 앞길을 편히 잠드세요. 편히 잠드세요. 편히 잠드세요. 편히 잠드세요. 편히 잠드세요. 편히 잠드세요. 편히 잠드세요.